누구나 부자가 되는 것을 원한다. 하지만 그중 99%는 부자가 되는 꿈만 꾼다. 나머지 1%만이 그 생각을 실행에 옮긴다. 이 영상을 찾아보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1%에 속한다. 특명 찾아라 폭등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자산 증식에 도움을 드리고 있는 차디입니다. 네, 오늘 말씀드릴 내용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바로 도지코인 ETF 관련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추가로 차트 분석까지 더해져 도지코인이 왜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지금부터 약 5분 동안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도지코인의 ETF 신청이 왜 중요한지부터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비트와이즈와 그레이스케일 같은 대형 자산관리 회사가 도지코인 ETF를 신청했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ETF가 뭔지 아시죠? 상장 지수 펀드인데 이게 승인이 되면은 일반 투자자뿐만 아니라 기관 투자자까지 도지코인을 더 쉽게 거래할 수 있게끔 되는 겁니다. ETF 승인이 되면 기관 투자자까지 들어오게 되면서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커지죠. 그 이유가 바로 자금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SEC가 ETF 신청을 검토 중이라는 것은 우리 도지코인에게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서 본격적인 투자 자산으로 주목받고 있다는 신호죠. 이건 분명한 호재입니다. 그럼 최신 이슈는 뭘까요? 자, 첫 번째, SEC는 도지코인 ETF를 포함한 여러 암호화폐 ETF 신청을 결정을 미뤘죠. 하지만 이게 나쁜 소식은 아닙니다. 전문가들은 SEC가 새로운 규제 방향을 잡으면서 신중하게 검토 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히려 승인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 중이죠. 예를 들어 블룸버그 애널리스트는 승인 확률을 최대 75%까지 보고 있습니다. 게다가 폴리마켓 예측 시장에서도 67% 이상의 긍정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죠. 현재 시장이 이렇게 낙관적이라는 건 도지코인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다라는 뜻이죠. 차트적으로도 들어가 보면은 왜 도지코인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가 나옵니다. 최근 분석가들이 주목하고 있는 건 도지 사이클 차트 패턴이에요. 이 패턴은 도지코인의 가격 움직임을 보면서 미래를 예측하는 건데 2017년과 2021년 대폭 상승 때도 이 도지 사이클 패턴이 등장했습니다. 지금 도지코인은 도지 사이클 패턴의 중요한 지지선을 유지하며 반등 신호로 보이고 있고요. 해당 사이클까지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일부 전문가는 최대 4259%의 상승, 그러니까 현재 가격 8달러까지 갈 수 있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죠. 이건 기술적 분석과 시장 심리가 맞물리는 결과입니다. 자, 정리해보면 도지코인 ETF 신청은 도지코인의 가치를 끌어올릴 큰 호재이고 도지 사이클 같은 차트 패턴, 즉 차트 분석도 강력한 상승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죠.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전문가들의 긍정적인 평가가 낙관적으로 바뀌고 있다.
그리고 ETF 승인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투자자의 기대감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고, 도지 사이클 차트 패턴과 기술적 지표들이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고 있죠. 이런 내용들로 인해 4259%의 상승률을 보여주면 목표 가격인 8달러까지 갈 수 있다라고 전망을 했죠. 저는 개인적으로 도지코인 미래가 꽤 밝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하루에 10,000원 혹은 5,000원 소액 투자로 여러분들의 미래의 자산을 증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다라고 하면은 안 하실 이유는 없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만간 도지코인의 폭발적인 상승이 저는 곧 보여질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뭘 해도 성공할 수 있는 끈기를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제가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선물을 신속하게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보이시는 010-9982-5723, 010-9982-5723번으로 분석이라고 보내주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 외워서 보내시기 힘드신 분들은 현재 시청하고 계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제가 참여 링크라고 손가락으로 표시를 해놓았죠. 들어가시면 저에게 분석이라고 보내실 수 있게 연결해 놓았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셔도 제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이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우리 홀더분들이 꼭 필요로 하는 실시간 호재 내용을 신속하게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방과 저와 같이 애널리스트 분들이 2025년도에 최소 200% 이상 상승이 가능한 알트코인 및 밈코인을 오픈해드리는 관점방, 이렇게 두 가지 방을 저희 구독자님들 한해서도 25년도 마지막 100분에게만 무료 초대 입장권을 선물해드리려고 합니다. 호재 내용 전달해드리는 정보방은 현재 약 500분 정도 같이 참여하고 계시고요. 해당 방에서는 코인의 변동성을 줄 수밖에 없는 실시간 호재 내용과 수년간 제가 트레이딩으로 얻은 노하우가 담긴 관점을 상세하게 공유해드리고 오픈해드리는 방입니다. 두 번째로 드리는 정보방은 저희 애널리스트 5명이 25년도에 최소 200% 이상 차트적으로나 거시적 시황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코인을 이틀에 하나씩 오픈해드리는 방입니다. 오픈해드리고 나서 매수 매도 강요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올려드리고 여러분들이 괜찮으시면 직접 스스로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겠습니다. 이 두 가지 정보방과 관점방 입장하시는데 아무 조건 없이 오픈해드립니다. 조건이라고 하면 선착순 100분 정도가 되겠네요. 이렇게 무료로 다 오픈해드리는 이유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을 자주 방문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해주실 거잖아요. 앞으로 여러분들의 자산 증식에 도움을 드리는 트레이더 차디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